안녕하십니까. 부귀영화의 진실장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7월이죠. 7월 13일 토요일, 토요경마. 지난주에 야간 경마가 됐어요. 저도 이제 주간만 하다 보니까 야간에 좀 늦잠을 잘 수 있다라는 것은 있지만 늦잠을 잘 수가 없어요. 차를 대기 위해서는. 그래도 지난주에 제가 11시 출발해서 12시쯤 못 돼서 들어갔어요. 경마장을요. 그런데 주차 자리가 정말 여유가 많더라고요. 작년에는 안 그랬거든요. 해마다 해마다 관객 수가 주는 것 같아서 약간 씁쓸함은 좀 있습니다. 마사의 매출은 뭐 별로 그다지 타격은 없다고는 하는데 관객 수가 줄어서 좀 마음 아픈 것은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내가 일찍 왔나 싶을 정도로 차가 없더라고요. 주차장 자리가. 물론 토요일 날은 좀 한산하고요. 일요일 날은 꽉꽉 찹니다. 일요일도 금방금방 차요. 일요일 날은 확실히 틀려요. 토요일에 2배가 아니라 제가 보기에는 4배, 5배가 좀 빨리빨리 차는 경향인데 작년에는 그렇지 않았는데 한 해 한 해가 틀린 것 같아요. 약간 노인성 발언이긴 한데 좀 씁쓸함이 있었어요. 지난주에 일찍 와서 이제 전문위원들하고 커피도 좀 마시고 그랬는데 전문위원이라 하면 개인적으로 친한 그 전덕영 위원이라고요. 같이 커피도 마시고 좀 허심탄회한 대화도 이렇게 나누고 하는 편인데 우연찮게 좀 항상 그 일찍 오는 위원이에요. 일찍 오는 위원인데 제가 좀 더 그날은 좀 빨리 갔던 분이지 저보다 항상 일찍 오는 부지런한 전문위원입니다. 이번 주도 일찍 일찍 가서 좋은 방향으로서 준비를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뭐 예시장 상태는 토요일 날 가도요 2시 50분 발주예요. 2시는 물론 1경주부터 시작을 하지만 제주경마가 시작을 하기 때문에 서울경마 1경주는 2시 50분에 발주라는 거, 그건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1경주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주거리 1000m입니다. 6등급 별정. 자, 11마필의 접전 구도. 자, 6번의 정상스타죠. 저는 얘가 가장 잘 만들었다고 보여집니다. 훈련 상태도 짱짱하게 준비를 하고 나왔고 동수가 준비 잘 된 마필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꾸준함이 강점이고 10주 만에 출전이긴 합니다만 상태는 하자 없다. 저는 10조 마방의 정오행 마방이죠. 정오행 마방에서 그나마 보고 있는 마필은요, 이 정상스타하고 일요일날 출전하는 마필일 겁니다. 문학쓰나미 이 두 두는 저도 상당히 주의 깊게 보고 있는 마필이죠. 6번의 정상스타. 그리고 21조 마방의 경국지마죠. 직전 경주 라이언 기수가 입상을 차지한 마필인데 개인적으로 좀 아쉬워요. 라이언 기수 이제 재계약을 하지 않는 것 같은데 <clears throat> 8번의 경국지마 입상권의 전력이다 라고 보여주는 마필입니다. 순간적인 탄력은 평범해도요, 꾸준하게 뛰어주는 힘이 강점인 마필이에요. 8번의 경국지마, 외곽의 라온 하니발, 10번의 송암캔디, 안목항이죠. 안목항. 강릉에 가면 안목항이라는 데가 있어요. 어떻게 잘하느냐 하실 수 있겠지만 제가 그쪽 그 해수욕장에서 좀 커피도 한잔 마시고 <laughs> 그랬던 것 같아요. 큰 그네도 있었던 게 기억이 나는데 저희 애기들이 많이 놀았던 기억이 나요. 그때 제가 힘들었던 시대가 그때였었는데 그래서 제가 더 잊지를 못하는 것 같아요. 안목항. 이 강원도의 그 강릉에 가다 보면 약간 외진 해수욕장이 안목항이거든요. 이 현지 그 강원도 있는 사람들만 많이 가는 곳이에요. 확실히 휴가철에서 사람이 적습니다. 좋아요. 안목항 좋습니다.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사람 없고 이 괜히 그 경포대 가서 그 사람 많은 데서 북적북적 있을 필요 없고 이 안목항을 좀만 내려오다 보면 바로 안목항이 있습니다. 피서갈 계획 있으시면 이 안목항을 추천드립니다. 맛집도 많고요. 좋아요. 그쪽 안목항 쪽에 그 냉면, 회냉면도 괜찮습니다. 안목항 기대가 되고요. 이번에 우승하면 안목항 한번 꼭 갔다 오십시오. 5번에 안목항, 이번에 리카디 마방에서 준비 잘한 마필이에요. 34조 안토니오의 안목항, 이번 경주 꼭 체크는 필요한 마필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인기마로 대두될 것 같은데요. 직전 인기 모으고 무너졌던 마필인데 다시 안토니오를 기승했다라는 것은 의지를 보여주고 있는 마필입니다. 그래도 18조잖아요. 자, 동진이는 못 믿어도 18조는 믿으란 말이 있어요. 자, 용근이 세영이는 못 믿어도 18조는 믿어라. 최근에 서울경마장 추세가 그렇습니다. 18조는 18조입니다. 확실하게 변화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겠고요. 자, 이번에 박대영 마방에서 저는 첫 데뷔전이지만은 관리사가 지난주부터 상당히 칼을 갈았습니다. 발주만 매끄럽게 끊고 나서준다면 저는 입상까지도 충분하다. 저 보고 있는 조교 우스마입니다. 조교 우스마. 자, 오히려 외곽에 있는 라온 하니발보다는 저는 좀 더 나아 보이는 조교 우스마다. W 마필이다. 최근 제가 말씀을 드리죠. 믿을 거는 18조밖에 없다는 말이 있어요.
지나가는 개가 하는 말이 아니라요. 확실합니다. 최근 18주는 정말 무서워요. 자, 5번, 6번, 8번, 10번, 5번, 6번, 8번, 10번 4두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경주입니다. 경거리 1300m 6등급 별정 진실장이 준비한 자, 오늘의 전반부 메인 승부경주, 전반부 메인 승부경주죠. 뚜렷하게 성과를 보이고 있는 마필이 4번의 이글아이라는 마필인데요. 자, 나스카의 마주. 부산에서 상당히 고가의 마필의 소유자입니다. 마주죠. 나스카의 마필들은 거의 뭐 1억에 가까이, 1억에 육박하는 마필 가격이에요. 얘는 뭐 6,500이긴 합니다만 그래도 나스카의 마필 치고는 상당히 저렴한 마필이에요. 나스카의 마필들은 상당히 좋습니다. 가격들이 상당히 짱짱한 가격을 보여주고 있는 나스카. 자, 4번의 이글아이가 그나마 이번에 짱짱하게 준비를 하고 나온 마필이죠. 이신영 마방 아낄 이유가 전혀 없어요. 이번에 준비 잘하고 나왔다. 이글아이, 저도 세게 보는 마필인데요. 얘는 주력 마권입니다. 자, 매번 아쉬움은 보여주고 있는데 마방에서도 그렇습니다. 왜 이렇게 안 가는지 모르겠다. 훈련 상태는 좋은데 왜 실전에 풀빵인지 모르겠다. 그렇게 나온 마필이고 이번에 확실하게 변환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방에서도 의지를 보여주고 있고요. 자, 매번 아쉽지만은 이번 경기 서륙을 노려본다라고 강하게 의지를 보여주고 있는 조교 우스마입니다. 개를 놓고 들어가는 전반부 메인 승부 경주 꼭 적중 이끌어 드릴 테니까, 자, 믿는 집 마방 그리고 확실한 패기의 기수 안장이라면 저는 3박자가 확실하다라고 보여주는 마필입니다. 11마리의 판때기지만 충분히 먹을 게 있다. 전반부 메인 승부 경주 이경주, 자, 많은 성원 바랍니다. 3경주입니다. 경거리 1300m 5등급 핸디캡 아홉 마필의 접전 구도. 자, 어치브죠. 어치브. 자, 요시다 카치미의 마주. 자, 어치브입니다. 이번에 구조 강성호 법왕에서는 간다라고 하고 나왔어요. 불후의 명곡도 있고요. 뭐 정조의 꿈도 이번에 의지를 보여주고 있지만 그래도 저는 가장 안정적인 축이지 않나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구조마방에서 그렇다는 거죠. 안쪽 게이트 부여받았고요. 세영이가 기승을 하고 있습니다. 선행 갈 수 있어요. 하지만 1300인데 무리하게 초반에 힘소진하지 않을 거라 보고 있습니다. 다른 마필들이 안 가면 자연스럽게 선행 갈 거예요. 그러면 그냥 들어오는 겁니다. 이번에 어치브 입상거리 전략 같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얘를 놓고 때리고 싶어요. 9번에 퀸오브 캠프라는 마필인데 저는 전담 기원이가 스포 놔두는데 탄력감이 워낙 좋았기 때문에 저는 얘를 놓고 때릴 겁니다. 얘를 놓고 이번 경주 들어가는 경주 같다. 자, 어치부 쪽에 뭐 대끼리 막걸리긴 합니다만 1번 9번 쪽에 9번 1번 쪽에 한방 때려주시고요. 이번에 페더럴캣도 나쁘진 않은데 이번에 배당만은 약간 백상 같아요. 백상 직전 승군전에서 좀 어이없게 무너졌던 백상. 자, 이번에 뭐 바깥으로 기대마는 것도 어느 정도 교정이 됐고 순치가 됐고요. 바람의 미소하고도 약간의 좀 대등한 탄력을 보여줬던 송재철 기수단장의 6번의 백상과 당대질주죠. 당대질주는 꼭 3보까지도 인기마지만 안고가 주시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 자, 안해양 마방에서도 그래도 입상 기대치가 있는 조교 우수마필이에요. 12조의 국산 5군의 불사볼패 걔하고도 꾹 잡고 여유 있는 발걸음을 보여줬기 때문에 저는 충막감까지도 생각을 하고 있었던 마필이 얘입니다. 당대질주. 자, 이번 경기 입상권이다 라고 보여주는 마필입니다. 자, 9번 1번 여기 6번 7번 9번 1번 6번 7번 4두 안고가 주시라는 말씀 드립니다. 자, 4경주입니다. 경주는 1000m 혼합 4등급 별정 진실장이 준비한 자 오늘의 특급 조교 승부경주죠. 특급 조교 승부경주 49조에서 두 마리를 꺼내들었고요. 여기에 인기마 킹즈스텝, 그 다음에 첫 데뷔전을 치르는 박병일 마방에서 자신감을 보여주고 있는 금자유. 자, 이런 마필들이 팔려줄 것 같아요. 하지만 은근히 팔려주는 인기마도 있고 불안하게 팔려주는 불안한 인기마도 있다라는 거죠. 거기에서 임팩트 있게 잘라낼 건 잘라내고 확실하게 의지를 보여주고 있는 마필을 놓고 때리는 게 맞다라고 보여집니다. 진정한 조교로 발견했다. 그리고 확실한 믿음이 있습니다. 중심에 대한 믿음이 있다라는 거죠. 중심에 대한 믿음이 있는 승부경주. 9마리의 판때기지만 정보도 밑바닥에 도여 있고 이번 경주만큼은 꼭 먹고 가겠습니다. 이번 경주만큼은 때리고 가자. 이번 경주만큼은 꼭 먹어내겠습니다. 자, 이번 특급 쪽의 승부경주 한방 막권이 상당히 기대가 되고요. 최근 마필 상태가 너무나 짱짱합니다. 개를 놓고 들어가는 오늘 특급 쪽의 승부경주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경주입니다. 경거리 1700m 6등급 별정 9마필의 접전 구도. 제가 좀 요즘 들어서는 약간 몸이 무거운 감이 들어서 다이어트를 좀 하고 있어요. 뭐 살이 빠졌냐고 하는 사람도 있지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커피도 이제 이왕이면 프림 없는 걸 먹는데 프림 있는 게 있어서 좀 먹고 있습니다. 경마장에서도 약간 신경 쓰는데 이 방송이 그만큼 극도로 약간의 좀 스트레스는 좀 있어요. 준비를 좀 해야 되는 부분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커피를 자주 마시고 목이 약간 약간 말라요. 많이 말르기 때문에 계속 음성녹음 같은 경우는 뭐 3분, 뭐 2분 이 안짝에서 계속 한번 하고 끝나고 한 20몇 분을 쉬니까 상관이 없는데 30분, 20분을 계속 말을 하자 보니까 상당히 목도 아프고 그래요. 그래서 음료수, 물을 좀 제가 좀 많이 마십니다. 좀 이게 맥이 끊긴다라고도 보실 수는 있겠는데 그래도 너그럽게 봐주시라는 말씀 드립니다. 자, 이번 오경주는 안쪽에 있는 마필이 2번의 큐티밥이죠. 그나마 32조에서 의지를 보여주고 있는 마필입니다. 큐티밥이 투지감도 많이 좋아졌고 5군의 럭키 마이더스라고 있어요. 걔하고도 약간 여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좀 저는 봐야 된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박희철 마방에서 의외적으로 용근이까지 앉혀놨어요. 용근이까지 15조에서 앉혀놨다는 것은 그만큼 15조도 급했다라는 겁니다. 박희철 마방에서 준비한 6번의 달려라 속보. 저는 이번에 뭐 조교발은 그나마 달리는 에이스, 뭐 달려라 속보 딱 두 마리가 다 눈에 띄더라고요. 6번에 달려라 속보. 근데 이번 똥말의 1700 경주는 은근히 터져요. 대끼리밖에 안 보이는데 은근히 터진다라는 거죠. 은근히 터진다면 여기에서 승부수를 볼 수 있는 마필이 저는 7번이라고 봅니다. 7번의 빛나는 누비인데요. 약간의 앞선이 주춤하면 외측에서나 올라올 수 있는 마필이 빛나는 누비다. 다소 뭐 훈련 때는 덜 뛰는 맛은 있습니다만 그래도 상태는 좋다라는 겁니다. 7번에 달려라 빛나는 누비. 자, 안 팔리지만 이번에 신의 축복도 세영이기 때문에 결국은 배당판은 움직일 거예요. 문세영이 타고 안쪽에서 선행갈 수 있는데 안 팔릴 수가 있나요? 팔려줄 겁니다. 팔려줄 건데 어떻게 버티느냐 못 버티느냐가 관건이죠. 1, 2, 3, 4경주 좀 보자고요. 앞선이 약간 그대로 선행마들이 그대로 그대로 들어온다면 봐야 될 것 같고, 앞선이 약간 주춤하고 외측에서 올라오는 마필들이 많다라고 하면 약간 불안하게 봐야 된다. 팔려도 너나사 그렇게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2번 오경준은요. 2번, 6번, 7번, 2번, 6번, 7번, 3두 말씀드렸습니다.
6경주입니다. 경거리 1700m 4등급 핸디캡 진술장 준비한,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 메인 승부 경주죠. 저녁 시간입니다. 자, 하이라이트 메인 승부 경주. 자, 원더풀 이블. 그래도 한때는 더비 출전했던 마필입니다. 원더풀 이블 다비드 기수 한 장이고 안쪽에 있기 때문에 강력한 쌍머리로 팔려줄 것 같은데, 여기에 뭐 레이먼드, 3번에 리빙스턴, 승군전 맞는 빅토리 킹, 25조 마방을 믿는 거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죠. 그리고 직전 선행가수 좀 아쉬웠던 대변화, 이런 마필들이 팔려줄 겁니다. 클린플라워까지. 하지만 저는 뚜렷한 변화가 온 마필이 있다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8마리의 단촐한 판때기에 저는 메인 승부를 가져가는 겁니다. 먹을 게 있어요. 자, 이번 8마리의 단촐한 판때기지만 먹을 게 있다라는 겁니다. 저는 충분히 10배 언저리의 주력 마권이 성립이 되는 경주다 저는 확신하고 있기 때문에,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 메인 승부 경주입니다. 다른 경주도 아니고요. 뭐 초반에 안 들으셔도 됩니다. 하지만 오늘의 메인 승부 경주만큼은 꼭 관심 가져주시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 자, 묵직한 한 방으로 때려드릴 거고요. 자, 중배당까지도 시원하게 한번 승부를 제대로 볼 겁니다. 모든 것을 완벽하게 역전할 수 있는 뭐 999 승부는 아닙니다만 그래도 이렇게 알고 가시면 됩니다. 자, 묵직하게 때리면 이길 수 있는, 자, 오늘 토요경마를 이길 수 있는, 자, 오늘 하이라이트 메인 승부 경주 6경주만큼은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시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 6경주 하이라이트 메인 승부 경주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7경주입니다. 경거리 1200m 5등급 핸디캡 8마필의 단출한 접전 구도. <clears throat> 자, 3번의 가볼풀퀸이 그래도 42조에서 우르니까지 났다라는 것은 의지를 보여주고 있죠. 박은홍 기수 정말 잘 타요. 칭찬 안 할 수가 없는데 최근 들어서 약간 좀 마필을 많이 못하는 감은 있어요. 워낙 카리스마가 있는 기수였는지 모르겠습니다만 가고 안 가고가 확실한 기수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갈 때는 확실하게 의지를 보여주고 있고요. 열심히 타는 기수죠. 3번에 가보풀퀸, 약간은 좀 저는 능력 기수라고 봐요. 안쪽으로 기댄도 어느 정도 순치가 됐고 약간 마체는 작아요. 410kg 갖는 왜소한 체형이긴 합니다만 워낙 강대에 있는 마필이에요. 이런 마필을 상당히 우른이가 잘 탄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3번에 가보풀퀸 입상권의 전력 같고요. 자, 여기에 약간의 좀 팔려줄 수 있는 6번의 PK 전사 그리고 캠프터치, 그나마 19조 가격요 마방에서는 얘 하나만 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 훈련을 통해서 준비를 했고 마방에서는 그래요. 적정거리가 오히려 1200이다. 그만큼 보고 있기 때문에 간절함이 좀 있지 않을까요? 52조에 있다가 19조로 왔는데 19조가 특별하게 요즘에 없어요. 이번 주 그 요리조리라는 마필 하나가 있죠. 걔 말고는 좀 없기 때문에 캠프터치도 좀 봐줘야 될 것 같다. 자, 마방에서는 좀 그렇죠. 우리 애가 좀 괜찮다. 그런데 편성을 보면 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잘 나가는 마방들은 우리 애가 이번에 좋긴 좋은데 편성이 너무 세다. 엄살 부리는 마방. 그런 마방이 딱딱 구분이 되는데 19조는 간다고 하는 게 없어요. 매번 우리 마필 이번 주 없다. 그런 뉘앙스가 좀 많았던 마방인데 이번에 요리조리는 좀 봐야 할 것 같아요. 캠프터치도 지금 그나마 해볼 만한 편성을 만났기 때문에 봐야 된다라고 보여집니다. 3번, 4번, 6번, 3, 4, 6, 3, 4, 6, 3도 말씀드렸습니다. 자, 8경주입니다. 경주거리 1300m 4등급 별정. 자, 아홉 마필의 접전 구도. 승군전이지만은 바람을 그리다가 원체 지금 상승세가 정말 매서워요. 조교 때도 뛰는 거 보니까 1군, 2군 말처럼 보입니다. 정말 잘 나가더라고요. 5번에 바람을 그리다. 이 정도 편성에서라면 저는 쌍대가리라고 보여주는 마필입니다. 투지감도 많이 좋아졌고 이번에 가온 챔프하고 병합쪽을 했거든요. 전혀 밀리지가 않습니다. 상당히 잘 나갔던 바람을 그리다 이번 경주 우승 후보로도 손색이 없는 마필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안쪽에 있는 델타 K가 그나마 게이트 이점이 좋기 때문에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불굴의 러너 외산 4군 마필하고도 여유 있는 발걸음을 보여줬던 마필입니다. 이번에 델타 K, 그리고 저는 약간 배당바지만 이 4번에 백두의 정상 W 마필로 저는 추천드리겠습니다. 1번, 5번, 1번, 5번, 1번, 5번, 4번까지 1번, 5번, 4번까지 3두 안고 가 주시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 자, 구경주입니다. 경거리 1300m 혼합 4등급 별정 진실장이 준비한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 메인 라스트 승부 경주죠. 끝장 승부입니다. 끝장 승부 경주. 자, 플로리다 파워. 저도 세게는 봐요. 하지만 축으로도 안 보고요. 주력 마권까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약간 현장 시장 상태가 안 좋으면 방어 정도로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번에 저는 준비 잘 된 조교 우스마가 확실하게 있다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자, 8마리의 단촐한 접전 구도지만은 때리고 받치고 두 방으로서 임팩트 있게 적중 꼭 이끌어 드릴 테니까 오늘의 마지막 승부경주, 끝장 승부경주도 자, 많은 관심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한 방 때리자고요. 묵직하게 한 방 때리자. 묵직한 한방 막권, 자, 많이 이겨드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한 치수 위에 최근 들어서 훈련 상태만 본다면 한 치수 위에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닌 마필이기 때문에 저는 이번 경주 라스트 승부 경주 꼭 임팩트 있게 적중 이끌어 드릴 테니까 무엇보다도 적중에 대한 자신감은 확실하게 있습니다. 구경주 믿고 따라와 주시라는 말씀 드리겠고 꼭 메이드 적중 이끌어 내겠습니다. 구경주 많은 관심 바랍니다. 자, 10경주입니다. 경거리 1400m 2등급 핸디캡 8마필의 접전 구도. 자, 1번에 OK 퀸이죠. OK 퀸입니다. 자, OK 퀸. 송봉길 마방에서는 이번 주에 좀 많은 마필들이 출전을 하지 않았습니다만 모래 적응까지 정확하게 맞췄다. 그리고 마필이 상당히 유연한 마필이기 때문에 저는 상당히 의지를 보여주겠다. 55도 무겁지 않아 보인다. 그렇게 마방에서는 자신감을 비춰주고 있는 마필입니다. 자, 그리고 화기죠. 화기. 최근 들어서 세영이 말 타는 거 보면 약간 좀 설렁설렁설렁 자기의 로얄 자리 포지션을 정말 잘 찾아요. 딱 이 자리다 싶으면 그 자리 정확하게 자리 잡아요. 그게 정말로 좋은 성적이 나오지 않나 저는 그렇게 봅니다. 자, 이번에 뭐 팔라스테이하고도 약간 채찍을 대긴 했습니다만 여유 있는 발걸음을 보여줬고요. 세영이가 지난주부터 공을 들이는 최근 상태 좋은 마필이면 틀림이 없습니다. 6번의 화기. 이 두 마리 싸움에 어떤 마필들이 견줄 수가 있는데요. 이 3번의 스마트파크, 6번의 크레이지 위크. 얘네들도 이번에 준비 잘 해놨거든요. 8번의 해오는 전개가 관건이에요. 얘는 선행 가면 더 뛰어요. 더 뜁니다. 선행 one side하게 앞에만 장악한다면 저는 승군전에도 해오가 안 될 게 전혀 없다라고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날 당일 전개 과정을 좀 보자고요. 해오는요. 조교 좋았던 화기와 오케이퀸, 여기에 크레이지 위크냐 스마트파크냐, 저는 스마트파크에 한 표를 던져주고 싶습니다. 자, 1번, 3번, 6번, 1번, 3번, 6번, 3두 말씀드렸습니다.
자, 여기까지 토요경마 총 10경주를 살펴봤습니다. 이번 주 야간경마도 꼭 좋은 성적을 안겨드려야 되겠죠. 준비한 만큼 꼭 이기는 한 주 토요경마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나은 내일을 기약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부귀영화의 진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